자, 그 다음 질문 봐볼게요. 자, water is a necessary resource to sustain life on this planet. 자, 물은 필수적인 자원입니다. To sustain life. 자, 그래서 이 행성에서, 그러니까 지구에서 생명체를 유지하기 위한 필수적인 자원입니다. We are blessed. 우리는 수동태죠. 축복받았습니다. Bless, 축복하다. 수동이니까 축복받았습니다. 그럼 이 to부정사는 여기서는 판단의 근거 용법으로 쓰인 거예요. 판단의 근거. 그래서 뭐뭐 하다니. 자, 그래서 원래는 have가 이제 오형식으로 목적격 보어에 피피가 쓰인 건데 그냥 후치수식으로 해석해도 되겠어. 자, 그래서 have seventy percent of our planet, 우리 행성의 칠십 퍼센트를 가지다니. 근데 이 자원으로, 즉 물로 덮여 있는 이 행성의 칠십 퍼센트를 가지다니 우리는 축복받았습니다. 자, at the same time, 동시에 we are not so fortunate. 우리는 매우 운이 좋지는 않습니다. 음, because only three percent of this <clears throat> is available as fresh water. 자, 여기 is 들어간다는 거 조심하고. 음, 왜? 이건 삼 퍼센트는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인데 여기서의 this는 물을 얘기하는 거죠. 물. 어. 근데 부분을 나타내는 표현인데 이게 단수이기 때문에 단수 취급이 들어가 줘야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 물의 오직 삼 퍼센트만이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as fresh water for human activity. 그래서 인간의 활동을 위한 fresh water 하면은 담수, 민물, 바닷물이 아니라 어, 로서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매우 운이 좋지는 않습니다. 그럼 여기는 however 들어가 줘야겠다. 그죠? 자, 그래서 집에서, 농장, 농업에서, 그리고 산업에서. In the process industry, 어, 장, 그 과정 산업에서는, 그러니까 이제 과정 산업, 그러니까 뭔가 물건을 만들어내는 산업. 그러면 그 산업 빼면 뭐가 있어? 또 서비스업이 있죠? 서비스업에서는 뭐 물을 그렇게 많이 사용은 안 하겠지. 음식을 만드는 것도 그거는 과, 그 제조 산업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process industry 하면은 그냥 제조 산업이라고 생각하면 돼. 간단하게. 자, we use water. 우리는 물을 사용합니다. For washing operation. 세척 작업을 위해서. For steam generation. 증기 생산을 위해. And for other process use. 그리고 다른 과정 사용을 위해서. 이거는 명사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또 다른 제조 사용을 위해. 자, this result in large quantities of wastewater. Result in 초래하다. 이것은 많은 양의, 커다란 양의 wastewater, 폐수를 어, 초래한다. 초래한다. 초래합니다. 자, 그리고 그것은 계속적 관계사죠. 그리고 그것은 주격이니까 is also contaminated. 그리고 그것은 또한 오염되어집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는 A and B의 구조로 쓴 거예요. 그래서 과거 분사와 형용사를 연결하는 거야. 자, 그래서 요것도 과거 분사니까 형용사예요. 형용사. 그리고 얘랑 이어준 거야. 자, 그래서 자, 얘는 이 to부정사는 지금 앞에 있는 형용사를 꾸미기 때문에 정도용법이라고 하는 거고 해석은 뭐뭐 하기에. 음, 그래서 dispose of 없애기에 어렵습니다. 이 폐수는 없애버리기에 어려워요. 어? 폐수 없애버리기 어떻게 보면 쉬워. 어떻게? 그냥 갖다 버리면 되잖아. 땅이나 바다에다 그냥 부어버리면 그러면 없애기에 쉽네. 근데 뭐 없이는 without causing environment damage. 환경적인 피해를 야기하는 것 없이 처분하기에는 바다에다 버리면은 그건 환경을 오염시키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환경을 오염시키지 않으면서 어, 없애기에, 그러니까 이제 뭐 깨끗한 물로 다시 만들기에는 어렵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여기는 뭐 당연히 thus겠네. Thus. 따라서. 자, it is necessary. 그것은 필수적입니다. To look at way. 방법을 보는 것이. 여기서 방법을 본다라는 얘기는 찾아보다라는 얘기가 될 거예요. 음, 어떤 방법인데? To both reduce consumption of fresh water and minimize discharge. 그래서 민물의 소비를 줄이고 그리고 배출을 최소화, 그러니까 그 둘 다를 하는 방법을 찾아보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With the ultimate aim of zero discharge. 그래서 zero, 영, 영의 배출의 궁극적인 목표를 가지고 while minimizing the capital and operating cost of doing so. Do so 하면은 그렇게 하다. 그렇게 하는 것에 어, 그 운, 시설비와 운영비를 최소화한 최소화하면서 그렇게 하다는 뭘 그렇게 여기 뭐야? 이거를 얘기하는 거죠. Reduce consumption of fresh water and minimize discharge. 이렇게 하는 것에 그 다음에 operating cost는 운영비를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capital cost는 이런 자본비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본비, 그러니까 좀 말이 어려운데 자본비는 정화 장치 설치 비용. 기계 처음에 사오려고 그러면 좀 비쌀 거 아니야, 그지? 그 다음에 운영비는 정화장치 운영 비용. 그러니까 사람 인건비도 줘야 되고 전기도 필요하고 그럴 거 아니야, 그죠? 자, 그래서 waste 폐수, 액체나 기, 기체를 내보내는 것의 행동. discharge였지? discharge 배출. 여기까지.